안녕하세요, 전기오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6화 본격적인 레드존과 블랙존 파밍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채집러분들도 레드존과 블랙존을 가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초보 채집가 분들이 어떻게 레드존과 블랙존을 준비해야 하는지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레드존, 블랙존, 뭐 옐로우존, 블루존 이렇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레드존과 블랙존이라 하면 PVP 구역이고요. 죽으면 모든 템을 다 떨어뜨리게 되겠죠. 구별하는 방법은 오른쪽 하단에 보면은 색깔로 표시가 되어 있고요. 전체 지도를 봐도 색깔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색깔로 빨갛다 이러면 죽으면 다 떨군다. 까만 건 없는데요. 블랙존은 이제 요 위에 있는 대륙이 블랙존이고요. 해골 모양. 그리고 아발로드라고 해서 지도상에 보면은 이제 막 포탈이 열려 있어요. 그러한 아발로드도 블랙존이 되겠습니다. 괜히 이제 지도에 뭔가 퍼런 포탈이 있으면은 좀 주의하셔야 돼요. 우리 초보자분들은 뭣도 모르고 들어가서 죽을 수 있거든요. 원래 던전은 지도에 안 찍히죠. 던전의 위치는 지도에 찍히지 않아요. 필드를 직접 돌아다니면서 소리를 듣거나 찾아내야 되거든요. 근데 아발로드 같은 경우 이렇게 지도에 찍혀요. 여기 아발로드예요. 요 안에도 이제 블랙존이고요. 블랙존, 레드존 둘 다 죽으면은 템을 떨구는데, 채집러의 입장에서는 블랙존은 블랙존대로의 장단점이, 레드존은 레드존대로의 장단점이 따로 있습니다. 레드존 같은 경우에는 PVP를 하겠다, 사람을 때려 죽이겠다, 나는 너의 템을 뺏겠다 라고 하는 사람들은 지도 아래쪽 숫자로 알 수 있어요. 그 사람들이 몇 명인지. 블랙존은 알 수가 없습니다. 한마디로 레드존은 아, 이 맵 안에서 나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몇 명이구나 알 수 있죠. 마음의 준비라도 할 수 있어요. 근데 블랙존은 그런 게 안 돼요. 맵 하나만 넘어가면, 조금만 넘어가면 맵 중앙에 7명이 딱 기다리고 있으면 모르죠. 그걸 지나가면 또 7명이 있을지도 모르고요. 그걸 지나가면 또 7명이 있을지도 몰라요. 블랙존은 그걸 알 수가 없어요. 이 맵이 위험한지 안 위험한지 누가 죽기 전까지는 몰라요. 죽어서 지도에 표시가 되지 않는 이상. 이러한 레드존과 블랙존 초보자분들이 어떤 세팅을 하고 가면 좋은지, 먼저 제 이제 길드 창고인데요. 저는 개인 길드를 쓰고 있고요. 길드 창고에 보면 이렇게 제가 자주 사용하는 4tier 템을 이렇게 가득 모아놨어요. 가죽 상의를 좀 선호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에 이제 동물 독이 있어서. 근데 이게 뭐냐면은, 이 아이템이 뭘 뜻하냐면은 나는 요만큼 죽을 준비가 되어 있다. 요 아래쪽으로는 이제 도구도 좀 많이 털렸네요. <laughs> 그리고 탈 것 좀 간단하게, 이거 제가 다 직접 키운 소와 말이고요. 이제 우리 초보자분들이 제일 실수하는 게 뭐냐면은, 이제 블랙존과 레드존을 처음 이제 들어가려는 분들, 입문하시려는 채집가들의 가장 큰 실수, 레드존 초입 부분을 먼저 들어갈 거예요. 거기가 제일 위험해요. 가장 많은 갱커가 있고요. 이제 블랙존과 레드존의 차이가, 레드존은 갱커의 숫자가 많아요. 근데 질이 좀 떨어져요. 갱커의 질이. 갱커도 이제 초보 갱커들이 이제 많이 가거든요. 그렇다고 모든 갱커가 다 질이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블랙존 같은 경우에는 갱커 한 명 한 명 찾기도 좀 마주치기도 좀 쉽지 않은데, 마주쳤다 하면은 어마어마한 애들이에요.
도망치기도 힘들어. 레드존은 그래도 좀 도망칠 가능성이라도 있고 좀 눈치 빠르면은 할만해요. 블랙존은 와, 이거 한번 걸리면 그냥 막. 자, 그래서 블랙존과 레드존 같은 경우에 레드존에서는 많은 갱킹을 당할 수 있어요. 그럼 우리 초보 채집가 분들 보통 이제 블루존과 레드존에서 열심히 채집을 하다 보면 템 상태가 어떻게 될 거냐면, 레드존을 준비할 때쯤 되면 보통 5tier로 이렇게 싹 도배를 하게 되죠. 물약은 없을 수도 있고 음식은 드시고 계실 테니까 음식은 있을 거고요. 5tier로 이렇게 싹 템을 둘러서 아마 이렇게 시뻘건, 그리고 소 같은 경우에는 아마 5tier 소를 좀 타고 있을 거예요. 그것도 조금 상태가 좋은 걸로, 색깔도 좀 있고 옆에 테두리 좀 있고 품질 좀 좋은 걸로 해서 한 5tier 소 이렇게 해가지고 5tier 채집 도구, 5tier 채집 도구를 뭐 내가 채집하고 있는, 내가 주로 채집을 하는 메인 채집 도구를 이렇게 또 챙겨서 들고 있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야 all 채집을 하니까는 모든 채집 도구를 이렇게 들고 가야겠죠. 자, 요게 아마 여러분들이 레드존을 처음 나가시는 분들의 세팅이 될 거예요. <laughs> 뭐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여기 이제 책, 채집 도구 책 몇 개 이렇게 딱 챙겨 가겠죠? 혹시 저널의 중요성을 모르시는 분들은 다시 보고 오세요. 제가 책 정말 중요하다고 채집 가이드 2화에 올려놨을 거예요. 위에다가 카드 박아 놓을 테니까 혹시나 채집 책에 대해서 잘 모르시겠다, 다시 한번 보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이 세팅이 뭐냐면은 인생 한방 부르주아 세팅이죠. 털리면 끝이에요. 지금 이제 채집을 좀 해온 저라면은 5tier는 이제 지나갔으니까 주구장창 뽑아낼 수 있는데, 이제 4tier에서 5tier 막 넘어오려는 입장에서는 5tier 이거 한 땀 한 땀 모아서 장만한 걸 거고 전 재산이나 다름없어요. 레드존과 블랙존을 가시려면은 이렇게 부르주아 세팅으로 가시면 안 됩니다. 죽기 딱 좋아요. 처음 가시는 분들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하느냐, 먼저 소? 아니에요. 소는 제가 갱킹 영상에서, 갱킹 당하는 영상에서 자주 말씀드리지만 정말 탈 것 중에서 운전하기가 제일 힘든 고난이도 탈 것 중에 하나예요. 채집가라면은 누구나, 남녀노소 누구나 아주 쉽게 저렴한 가격으로 최고의 효율을 뽑을 수 있는 효자 탈 것인데, 이게 가장 운전하기가 힘든 탈 것 중에 하나입니다. 곰은 상태 저항이라도 높은데 소는 그것도 안 돼요. 정말 컨트롤하기가 힘들어요. 느려 터져가지고. 맷집 하나만 좋지. 자, 그래서 소는 비추하고요. 소보다는 저는 말을 추천드려요. 일단 채집은 요렇게 말. 그리고 채집 도구는 5tier 도구보다는 4tier 도구로 가져가세요. 4tier 도구로. 5tier 도구를 팡팡 잃어도 괜찮다. 괜찮아요. 그럼 입고 가셔도 돼요. 근데 아, 이거 5tier 도구, 나는 이 5tier 도구 소중한데? 그러면 5tier 도구는 넣어놓고 4tier 도구로 들고 가세요. 4tier로도 5tier는 캘 수 있어요. 좀 느려요. 하지만 잃었을 때의 리스크를 생각하면은 4tier로 들고 가세요. 자, 탈 것은 일단 말로 추천드렸어요. 왜냐면 이동 속도가 빨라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스위프트 클로를 타세요. 고양이 타고 가시되 고양이 타고 연습하는 거 좋거든요. 여유가 안 되시는 분들은 말을 타세요. 그리고 이 말에다 중요한 게 뭐냐면 스킨.
해골말 스킨을 하나 바르세요. 이 해골말 스킨이 경매장 가면은 있을 거거든요. 해골말 스킨을 바름으로써 옵션에서 상대방의 그 아이템 상태를, 상대방의 코스튬 보지 않겠습니다 옵션을 체크하지 않았으면 갱커가 내 말을 체크할 수가 없어요. 요렇게 해골말 검색하면은 뭐 데포트 기준으로 1200원 정도 하는데 요걸 하나 사서 바르세요. 그러면은 옵션에서 상대방의 코스튬을 보지 않겠습니다 옵션이 있어요. 갱커가 그거를 손을 안 댔다면, 옵션을 손을 안 댔다면은 제 말이 해골말로 보일 거예요. 그러면 내 말의 티어를 가릴 수가 있죠. 내 말이 몇 티어를 타고 있는지, 3tier 말을 타고 있는지 4tier 말을 타고 있는지 알 수가 없을 거예요. 말은 일단 4tier로 타는데 이 말은 3tier로 타셔도 괜찮아요. 4tier 말과 3tier 말의 속도 차이는 5% 차이 나는데 3tier 말 타셔도 돼요. 채집 도구를 4tier로 드시고 아이템도 4tier로 챙겨서 드세요. 이렇게 백팩도 4tier로, 무기도 4tier로, 가방도 4tier로, 이렇게 전부 다 4tier로 들고 가시고요. 음식, 제발 음식 10개씩 꽉꽉 채워서 다 들고 다니지 마세요. 5시간씩 채집하실 거예요. 2개만 챙기세요. 2개만. 그리고 말이에요. 말 30분도 있기 힘들어요. 한 개는 비상용이에요. 아셨죠? 그리고 물약은 투명 물약 하나, 말이니까 거대화 포션 필요 없죠. 저항 포션 드시거나 투명 포션 하나 챙기시고요. 책은 되도록이면 들고 가지 마세요. 이제 죽으러 가는 거거든요. 자, 요렇게 이제 죽으러 가는 세팅이 완성되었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처음 레드존과 블랙존을 입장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세팅이 되겠습니다. 말은 3tier도 괜찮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제 내가 장비하고 있는 장비 세팅이 74,342원 요 정도 되겠네요. 무기는 제가 4.1tier를 쓰고 있는데 이거 4.0tier로 쓰셔도 상관없어요. 무기는 내가 주로 쓰는 뭐 블러드 레터를 쓰셔도 되고 메이스를 쓰셔도 되고요. 뭐 베어포 쓰시거나 뭐 Great Axe를 쓰시거나 쓰고 싶은 거 쓰시면 돼요. 대신에 되도록이면은 도주에 좀 용이한, 도주하기 쉬운 무기를 쓰는 걸 추천드려요. 이동 속도가 붙어있다든가 순간적으로 빠르게 이동이 가능하다든가 뭐 이런 거. 요렇게 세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4tier로 입으시고 4tier 장비 끼시고, 음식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돼지고기 파이를 끼고 있는데 이 돼지고기 파이 대신에 거위 파이라든가 치킨 파이를 드시는 게 좋겠죠. 아무튼 파이는 무조건, 채집러라면 파이는 무조건 드셔야 됩니다. 요렇게 하면은 이제 레드존과 블랙존에 입장할 준비가 됐습니다. 이게 첫 번째 기본 베이직 세팅이에요. 처음 레드존을 가면은 5tier 채집물까지 있어요. 6tier 채집물까지 있죠. 6tier 채집물. 근데 6tier를 채집하는 거 손실 난다고 했어요. 제가. 나보다 고tier 손실이에요. 아니요. 근데 왜 5tier를 캘 수 있는데 4tier를 들라고 하는 거죠? 5tier 채집 장비가 부담스러우면 4tier를 들라는 거예요. 5tier 채집 장비가 부담스럽지 않으면 5tier 채집 장비를 쓰셔도 됩니다. 이거 잃어버려도 괜찮다. 그러면 5tier 장비 쓰셔도 돼요. 부담스러우면 4tier라도 들고 가라는 거죠. 4tier 들고 5tier 캐세요. 레드존에 5tier, 아니 옐로우존에 5tier가 있는데 레드존 가서 뭐하러 5tier를 캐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레드존의 5tier는 자원이 풍부하고요. 특히 가죽 같은 경우에는 옐로우존에서 가죽을 잡아죽이면 무조건 가죽가 1stack, 2stack밖에 없어요. 근데 레드존이나 블랙존 가면은 3stack, 5stack이에요. 스택 차이가 달라요. 옐로우존에서 10마리 잡으면 가죽 10번 캐는데 블랙존에서 10마리 잡으면 50개를 캐요. 이게 같다고 할 수는 없어요. 가죽을 대표적으로 예를 들자면. 그래서 블랙존과 레드존 같은 경우에는 같은 5tier라고 해도 더 많이 캘 수 있고요. 그리고 요 위에 보이는 마법부여 자원 비율이 더 높습니다. 따라서 점tier, 4.1tier, 4.2tier, 4.3tier가 나올 확률이 더 높다는 거죠. 고급 채집물을 채집할 확률이 더 높아요. 레드존 15%, 블루존 8%, 4.1tier, 4.2tier, 4.3tier 자원이 나올 확률이 더 높다라는 거죠. 그리고 똑같이 5tier, 4tier를 채집해도 점tier가 나올 확률이 높아요. 일단은 시작은 4tier 채집 도구로 하시되 연습하러 가는 거기 때문에 4tier로 들라는 거예요. 어느 정도 숙달이 되면 이제 5tier로 바꿔서 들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채집 도구도 이제 저는 어느 정도 채집 손실이 있더라도 5tier 장비를 착용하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가려는 지도를 잘 보세요. 내가 가려고 하는 지도를 잘 보시면은 이 지도에서 어떤 채집물이 나오는지 알 수 있거든요. 요거를 체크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저는 지금 레드 존을 갈 건데 어디로 갈 거냐면 요 눈밭으로 갈 거예요. 요 눈밭. 눈밭을 눌러보면 돌, 섬유, 광물 요거밖에 없어요. 그죠? 그러면은 굳이 도끼 가져갈 필요 없죠? 가죽 가져갈 필요 없죠? 낚시는 할 건지 말 건지 고민해보세요. 어? 낚시 안 해야지. 그럼 채집 도구는 이렇게 3개만 들고 가면 되겠죠. 저처럼 all 채집러라면 이렇게 골라야 되고요. 그리고 나는 채광만 하는 유저야. 그럼 채광 채집 도구만 딱 들고 가면 되겠죠. 한 개만 들고 가는 입장에서는 굳이 4tier를 들고 갈 필요는 없겠네요. 5tier 들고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소는 비추천. 자, 해골말로 상대의 눈을 현혹하고요. 내 말의 티어를 가리면서 3tier 말을 쓰셔도 된다고 했어요. 말 타고 갈 거예요. 말 타고. 연습은 말입니다. 요게 이제 기본 베이직 세팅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첫 번째 세팅 베이직 세팅이고요. 두 번째 체념 세팅 되겠습니다. 모든 걸 내려놨어요. 도구 하나 챙깁니다. 말 버려요. 3tier 소 하나 끝. 이것은 체념 세팅입니다. 소 드리블이 자신이 있다고 하면은 생존율이 올라가요. 이거 다 입고 있는 거랑 똑같아요. 소 드리블을 좀 하실 줄 안다면, 소를 운전할 능력이 된다면 채집도구 하나 들고 갑니다. 끝. 체념 세팅이에요. 이러고 채집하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주의할 사항은 몬스터한테 한 대 맞으면 피가 20% 까여요. <laughs> 몬스터한테 맞으면 뒤져요. 레드 존 가는 거예요. 이러고 체념 세팅 되겠습니다. 그리고 업그레이드 버전, 체념 세팅의 업그레이드 버전. 이건 제가 하는 방법인데 이거 인벤토리에 넣습니다. 음식은 챙기지 않아요. 음식 버프가 있다는 것도 속이는 거거든요. 자, 요렇게 하고서 갑니다. 어디를요? 레드 존을 이러고 가요. 그리고 얘가 날 때리려는, 딱 보면은 이 새끼가 날 때릴지 안 때릴지 알거든요? 때릴 것 같다. 그러면은 요렇게 채집을 하다가, 아, 이제 내가 한 대 맞기 전에 바로 착용합니다. 참고로 가방 안 들고 갑니다. 요렇게 입어요. 때릴 것 같으면 아이템 파워를 늘리는 거예요. 자, 요게 뭐냐면은 페이크 체념 컨셉. 혹시나 소가 터지면 스킬을 사용하기 위해서 스킬 미리 다 찍어 놓고요. 내가 주로 사용하는 스킬도 미리 찍어 놓고요. 무기도 도주 세팅으로 스킬 미리 찍어 놓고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우선순위대로 딱 세팅을 해놔요. 가죽 옷은 제일 중요하지 않으니까 마지막에 이렇게 우선순위대로. 그리고 나 갱킹 채집하고 있는데 말을 딱 소를 타고 가는데 저 뒤에서 날 홀딱 벗고 있는 걸 알면서도 날 죽이겠다고 뛰어오는 새끼들이 있어요. 분명히 있어요. 보통은 없는데 있어요. 그럴 경우에 어떻게 한다고요? 따다다닥. 뛰면서 해야 돼요. 뛰면서. 멈춰서 하는 게 아니에요. 요게 이제 뭐냐면은 체념인 척 하면서 페이크.
이런 식으로 뛰면서. 이건 이제 조금 약간 고급진 컨트롤이 필요한데 빠른 상황 판단력과 고급진 컨트롤이 필요해요. <laughs> 요게 이제 체념 컨셉. 요러고 레드 존을 가는 거예요. 이게 페이크 체념. 나는 모든 걸 내려놨다라는데 사실은 도망갈 준비도 하고 가는 거죠. 그리고 말은 사실 소보다 좀 비싸거든요. 그래서 저는 말 타고는 이렇게 홀딱 벗고는 안 다녀요. 소는 그래도 튼튼하니까는 그렇게 하긴 하는데, 소 같은 경우에는 소규모 갱커들한테는 버티면서 조금 뛸 수 있거든. 말은 근데 솔로 갱커한테도 터지거든. 그래서 소는 조금 안전한데 말은 걸리면 안 돼. 자, 요렇게 이제 보통 채집러들, 제가 초보 채집가들이 가장 큰 실수, 가장 많이 하는 실수, 부르주아 세팅으로 간단 말이죠. 5tier 두르고 간단 말이죠. 제발 5tier 두르고 가지 마시라고. 내가 옐로우 존과 블루 존에서 이 채집하다 보면은 템이 이렇게 맞춰지거든. 그래서 이렇게 보통 가게 돼, 레드 존을. 그리고 다 털려요. 절망한단 말이죠. 저도 그랬고요. 자, 직접 레드 존을 한번 가볼 거예요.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부분을 살짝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레드 존을 먼저 갈게요. 레드 존을 갈 때는 일단 아까 전에 제가 추천드렸던 초심자 세트로 옷을 입고 도구 싹 다 챙겨주고요. 파이도 하나 챙기고요. 물약은 은신 물약으로 하나 챙기고요. 자, 요렇게 말 타고 출발! 말씀드렸지만 레드 존의 갱커들이 엄청 많다고 말씀드렸어요. 오히려 블랙 존은 갱커가 조금 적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일단 아발로드 설명 먼저 드릴게요. 아발로드 파밍하는 방법. 아발로드는 일단 맵에서 포탈 표시가 있어요. 초록색 포탈은 2인승이에요. 2인승. 입구에 2명밖에 못 들어가요. 보이죠? 1, 2, 1 슬래시 2, 2분의 1이라는 소리죠. 지금 한 명이 더 들어갈 수 있고요. 스택이 하나 더 쌓일 때까지는 이제 오른편 끝에 1분 19초라고 적혀 있어요. 이게 한 스택이 더 충전되기까지 1분 19초가 걸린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1분 19초 뒤에는 한 명이 더 들어갈 수 있게끔 2, 2가 된다는 소리죠. 그리고 밑에 집합 3시간 10분이라고 적혀 있는 거, 이거는 3시간 10분 뒤에 이 포탈이 폐쇄된다는 거죠. 아발로드 같은 경우에 포탈이 막 사라졌다 나왔다 사라졌다 나왔다 그래요. 여기서 없어지면 다음에 또 어디서 생길지 몰라요. 그리고 밑에 파란색은 뭐냐면 7명까지 들어갈 수 있어요. 이게 파란색 포탈. 초록색 포탈은 2인승, 파란색 포탈은 7인승. 즉 파란색 포탈을 들어갔을 때 요거 봐봐요. 지금 6, 7이죠. 이건 뭐냐? 누가 한 명이 들어갔네. 그런데 이게 1, 7이야. 그럼 뭐야? 우와, 내 앞에 6명이 들어갔네. 갱커가 6명 들어갔을 수 있겠죠. 그리고 7명이 들어갔는데 사람이 인원수가 리젠됐을 수도 있어요. 요 인원수를 체크해서 사람이 얼마나 들어갔는지 체크하고 갱커일지 아닐지를 판단해 볼 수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 채집러 입장에서는 초록색 포탈을 들어가면 안전하겠네요. 들어가 볼까요? 흑색 전리품, 블랙 존이라는 뜻이에요. 들어갔습니다. 자, 먼저 오른쪽 아래에 칼 표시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리고 지도를 눌러보시면 내 위치가 있고요. 노란색 길이 있어요. 여기가 이제 아발로드고요. 여기 또 마우스를 대봐요. 나가는 스택이 하나도 없어요. 이거 뭐예요? 들어왔는데 못 나갑니다. 이때 갱커 오면 어떻게 돼요? 2분 동안 나는 못 나가요.
대신에 버블이 쌓여있을 때는 나갈 수 있습니다. 딱 들어왔다. 근데 내 옆에 누가 대기하고 있다. 어떻게 해요? 불이 나게 도망가야 돼요. <laughs> 나갈 수는 있어요. 내 버블이 벗겨지기 전까지 들어오자마자 나갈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대신에 버블이 있는 동안이니까 빠르게 판단하셔야겠죠? 자, 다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갔습니다. 자, 아발로드에 들어왔고요. 지도를 눌러보겠습니다. 요렇게 파티로 들어올 수 있는 포탈 두 개가 연결되어 있죠. 이게 뭐냐? 요쪽에서 7명이 들어올 수 있고 요쪽에서 7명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예요. 나는 요쪽에서 들어왔지만 혼자 들어올 수 있어서 안전하다 싶어서 들어왔지만 사실 여기는 파티가 두 개, 파티 포탈이 두 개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솔로 포탈이 세 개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마우스를 대보세요. 짝대기가 있죠. 이게 뭐냐? 다른 아발로드로 연결되는 거고요. 요거 뭐예요? 짝대기가 돼 있죠. 다른 아발로드로 연결되는 거예요. 즉 여기로 들어가면 다른 아발로드에서 들어오고 다른 아발로드에서 나가고. 근데 여기를 대봐요. 짝대기가 없죠. 이름에? 짝대기가 없는 곳은 로얄 대륙이에요. 아발로드로 이어지는 게 아니라 로얄 대륙. 요것도 로얄 대륙에서 들어온 거고요. 요것도 로얄 대륙에서, 요거는 아발로드네요. 요거는 또 다른 아발로드로 연결되는 거고요. 즉 로얄 대륙에서 들어오는 던전은 요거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다른 아발로드에서 넘어온 갱커가 아니면은 이 맵에서는 파티로 깽판을 칠 확률은 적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아발로드를 탐험해 보겠습니다. 지도가 있어요. 채집물이 이렇게 있죠. 야, 섬유 캐면 여기 가면 되겠다. 섬유랑은 가죽이 함께합니다. 광물이 있네. 야, 광물 캘 땐 여기 가면 되겠다. 광물과는 채석이 함께합니다. 야, 채석 캐려면 여기 가면 되겠네. 채석은 나무랑 같이 있어요. 가죽 캐러 가야지. 가죽은 광물과 같이 있습니다. 즉 아발로드에서는 채집물이 두 개씩 있는데 하나만 표시해줘요. 아, 이거 고급 정보인데 나만 알아야 되는데. 아이씨, 아발로드 이제 채집 못하겠네. <laughs> 뭐 하나가 없는데? 나무. 나무는 섬유랑 같이 있어요. 요렇게 아발로드의 채집물이 표시되어 있고요. 여기로 가보겠습니다. 요 가운데 길로 가면은 요 화살표가 있어요. 요 화살표는 이속이 빨라져요. 이속이. 갱커가 왔네요. 자, 지도를 보고요. 어디로 도망갈지 체크를 합니다. 예, 내렸죠. 내리면은 때리겠다는 소리예요. 5초. 다시 탔죠. <laughs> 내렸다는 거 뭐예요? 때리겠다는 소리예요. 일로 싹 들어갑니다. 점프해서 올 거예요. 바로 나가요. 블랙존은 뭐예요? 그냥 때릴 수 있어요. 이렇게 갱커들이 있습니다. 자, 방금 전에 아발로드에 대해 설명 빠르게 드렸고요. 채집물이 있는 쪽으로 가면 채집물을 채집할 수 있겠습니다. 가운데 화살표를 밟으면 이동 속도가 살짝 빨라져요. 아발로드 살짝 들어갔다 나왔고요. 다음은 레드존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발로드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판별할 수가 없어요. PVP 유저가 있는지, 이 맵에 몇 명이 있는지 뭐 알 수 없죠. 하지만 레드존은 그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위험을 좀 대비할 수 있어요. 대신에 레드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입구를 틀어막아 버리면 우리 초보 유저분들이 뒤질 수 있기 때문에 뭐 입구가 틀어 막혀져 있을 때 대비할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보통 레드존은 입구에서 이제 진을 치고 갱킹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입구만 좀 뚫을 줄 알면, 입구 막고 이제 대기 타고 있는 애들만 좀 뚫을 줄 알면 우리 초보 채집가들도 레드존 왔다 갔다 하기 충분합니다. 오히려 갱커들이, 잘 모르는 갱커들이 입구만 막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잘 모르는 갱커들은 쉽게 따돌릴 수 있어요. 레드존에서 입구 막고 있다? 감사합니다 하면 돼요. 왜?
나는 채집할 건데 입구 막아주고 있어요. 다른 채집러들이 못 들어오죠. 나는 <laughs> 채집하고. 자, <clears throat> 입구 막아주면은 감사합니다 하고 채집하면 돼요. 대신에 입구를 뚫고 넘어갈 줄 알아야 돼요. 이제 레드 존을 파밍을 시작하게 되면은요, 체크해서 게임 설정에서요, PVP 진입 경고 꼭 체크하셔야 돼요. 귀찮더라도. 왜냐면은 이제 레드 존을 들락날락 하다 보면은 빨간 애들이 옐로우 존으로 넘어올 때가 많고, 나도 뭐 잠깐 화장실을 가거나 할 때는 옐로우 존에 넘어오겠죠. 그러면 어디에 캐릭터를 세워놓겠어요? 그죠? Yellow zone, red zone 바로 입구에 이렇게 세워놓을 거예요. 그죠? 이렇게 화장실 갔다 와야지. 딱 갔어요. 근데 그러면 빨간 애들이 밖으로 나와요. 그리고 내 캐릭터를 요 안으로 밀어요. 요렇게 슉. 근데 경고 없이 바로 넘어가면 어떻게 돼요? 나 죽어요. 따라서 이제 red zone, yellow zone에서 많이 노신 분들은 요거 PVP 진입전 경고를 무조건 체크하셔야 돼요. 아니면 내가 요 입구에 세워놨을 때 애들이 밀어서 요 안으로 집어넣어서 죽여버립니다. 이거 안 당해봤으면은 몰라. 나는 한번 당할 뻔했어요. 애들이 막 밀고 있더라고. 하지만 체크가 있으면은 안 넘어가죠. 안전하게 자리 비움을 할 수 있어요. 저는 그래서 이거 절대로 체크 해제 안 해요. 레드 존 넘어가 보겠습니다. 넘어왔어요. PVP 몇 명? 한 명. 자, 마음 놓고 채집. PVP 한 명, 마음 놓고 채집. 0명. 아무도 없죠. 마음 놓고 채집. 레드 존에서는 블랙 존과 다르게 PVP의 칼을 켰어요. 2명 됐네요. 이거 항상 체크해야 돼요. 2명이 유저가 들어왔다는 소리죠. 레드 존에서도 항상 체크해야 돼요. 요 밑에 거. 3명 됐어요. 언제나 항상 체크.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입구 뚫는 방법. 제가 이제 추천하는 입구 뚫는 방법은 먼저 제일 위에 <clears throat> 무적 쓰고요. 블록 쓰고, 요거는 중간에 거 방랑벽 씁니다. 요 두 개면 돼요. 입구에서 막 해골 바가지가 뜬다. 누가 죽었다고 뜬다. 그러면은 여기 지키고 있나 보네. 그럼 입구 근처에서 싹 내립니다. 말을. 내가 먼저 들키면 안 돼요. 상대방에게. PVP 5명. 이쯤에서 방랑벽을 써요. 위에 스택 확인하면서 1stack, 2stack, 3stack, 4stack, 5stack, 6stack. 이동이 빨라졌죠? 이제 이렇게 가면 애들이 있을 거예요. 이때 쑥 들어가면서 달리기 하면서 무적 1초, 2초 넘어가. 입구에서 무적 공포를 쓴다거나 나한테 상태 이상을 걸라고 입구에서 대기하고 있을 거예요. 갱커가. 요렇게 넘어가는 거 추천드립니다. 모든 채집 신발에는 방랑벽이 다 있어요. 요거 스킬 찍으시고 스택 쌓으신 다음에 모자에 있는 무적으로 입구에서 2초 안에 싹 넘어가는 거예요. 주의할 사항은 무적 동안에는 내가 스킬을 시전 못해요. 그러니까는 입구 쪽으로 방랑벽 쓰고 뛰어가면서 무기에 있는 이동 스킬을 빠바바박 쓰면서 진입하기 직전에 PVP 유저와 마주쳤을 때 입구를 지키고 있는 PVP 유저가 CC기를 넣기 전에 블록을 딱 쓰고 넘어가야 됩니다. 실패했을 경우에는요. 무적 있죠? 아니요. 은신 있죠? 은신. 실패했을 경우에 은신. 근데 보통 입구 지키는 애들은 매복 은신 대비해서 스토커 후드를 다 쓰고 있으니까 그래도 쓸 거는 요거밖에 없다. 자, 여기 하나, 하나. 아까 전에 한 명이 있었죠. PVP 유저. 솔로 갱커였죠. 파티 갱커가 오기 힘든 곳이었으니까. 여기로 이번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번 아발로드 체크. 아까 전과는 다른 아발로드고요. 체크를 할 때 미리 말씀드렸어요. 여기 체크해보고요. 이거 다른 아발로드에서 2명 들어올 수 있습니다. 여기 7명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긴 다른 아발로드죠. 여기는 로얄 대륙이죠. 로얄 대륙에서 2명 들어올 수 있고요. 여기 로얄 대륙 내가 들어온 포탈. 여기는 로얄 대륙이에요. 이거 뭐야? 입구에서 7명 들어올 수 있다는 거야. 크로커힐.
아이고, 마트록 바로 옆이네. 마트록이 하나 둘, 아, 요쪽에서 이거는 조금 멀리 있어서 파티로 들어오기 힘들겠는데 올 수는 있다라는 거죠. 즉 로열 대륙에서 파티로 우르르 몰려올 수 있는 곳이에요. 그럼 여기 지금 5명이 곧 나갔어요. 파티로 들어왔다 파티로 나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이건 다른 아발로드로 들어가는 길. 파티로 들어와서 파티로 다시 지금 나갔어요. 그리고 채집물은 전혀 없죠. 이런 맵은 있을 필요가 없다. 채집러의 입장에서 아발로드 안에 채집물이 없다? 패스. 이제 요 옆에 있는 아발로드로 다시 왔습니다. 아발로드 포탈이고요. 방금 전에 1stack인 거 아까 확인했죠. 근데 방금 다 리젠이 됐어요. 입장. 자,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자원 풍부하죠. 돌. 돌은 뭐가 같이 있다고요? 돌과 나무, 돌과 나무, 광물과 석재. 그럼 지금 석재만 3개 있는 맵이에요. 아발로드는 보통 5tier부터 4tier, 5tier, 이렇게 6tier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최소 4tier예요. 5tier 정도 캘 수준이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6tier 캘 수 있으면 아발로드 도는 걸 추천드립니다. 5tier 장비 들고 6tier를 캘 수 있는데 그래도 점tier는 못 캐니까. 자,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이 노란 길로 따라 나가면은 이속 버프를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위험해요. 왜냐면 갱커들도 여기를 잘 이용하거든요. 자, 포탈 체크해야지. 여기 일반 맵에서 2명 들어올 수 있고요. 여기 아발로드로, 오케이. 여기는 그럼 파티 갱커가 좀 적을 확률이 높죠. 자, 채집물이 있는 곳으로 한번 가볼게요. 요거 화살표를 받으면은 빠른 이속이 있는데 여기 이쪽 노란 길로 가면 위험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우리는 채집러는 숨어서 다녀야 되니까 되도록이면 빠르게 요 회색 길로 들어갑시다. 이동속도 버프가 없어도 여기가 조금 이동하는 이제 유저 수가 적죠. 바깥에 있는 시체를 잡으면은 나의 <laughs> 흔적을 남기기 때문에 저는 잘 안 잡아요. 여기 이제 아발로드는 이렇게 보물상자가 많이 있어요. 보물상자 보면 5tier죠. 그럼 여기 5tier 맵이에요. 몬스터를 눌러보면은 몬스터의 티어가 나와요. 5tier죠. 4tier 몬스터가 있을 때가 있고 6tier 몬스터가 있을 때가 있어요. 몬스터의 수준을 보면은 이 맵은 5tier 맵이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최소 5tier, 뭐 4tier 나올 수도 있고요. 채집물은 좀 랜덤인 성향이 강해가지고 여기 큰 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큰데 5tier mob 있죠? 사람 있네요. 근데 사람 있으면 체크 바로 Y 눌러서 채석가네요. 채석가 같은 채집러 이런 거 빠르게 체크해야 돼요. 베어포 들고 채석가 여기 돌 캐고 있어요. 경쟁자 한 명 있죠? Y의 포트 스텔링 망토, 베어포, 말, 5tier 말, 생존 전문가네요. 포트 스텔링 망토는 우리 채집러들이 좋아하는 망토입니다. 돌 캐고 있는 중이고요. 유저가 한 명 있다는 거 체크했고요. 블랙존과 레드존에서는 다른 유저들이 PVP 유저인지 채집 유저인지 동료인지 적인지 빠르게 판단을 해야 돼요. 그리고 판단할 자신이 없으면 일단 도망가세요. 하지만 이거 연습해야 돼요. 평생이고 안전한 사람인데 내가 도망다닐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는 사람을 봤다 그러면은 먼저 체크를 해서, 아 이거 여긴 또, 아 이거 뭐야 이건 또 돌지역으로 왔는데 8tier 7tier야. 이렇게 7tier 8tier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아바로드에서 이런 게 이제 흔해요. 7tier 8tier가 나와요. 그래서 이제 고tier 채집물을 캐시려는 분들, 그러니까 고인물 채집러들이 자주 들락날락해요. 아무튼 요런 식으로 채집을 하면 되겠습니다. 가운데 있는 최소한으로 다니시고 이렇게 옆에 이제 까만 맵으로 많이 다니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아발로드 몬스터의 특징들은 전부 다 선타가 캐스팅기예요. 그래서 갱커가 나보다 앞서가면 내가 저거 두드려 맞을 수 있습니다. 선타가 무조건 캐스팅이에요. 이렇게.
마구 add를 내도 돼. 일부러 도망갈 때 내 뒤에 있는 갱커를 떼기 위해서 일부러 add 내면서 가는 거야. 왜? 내가 맞는 게 아니라 내 뒤에 있는 애가 맞거든. 갱커들이 그래서 스위프트 클로 같은 거 타고 나를 앞질러 가서 내 앞에서 저렇게 몬스터 다 add 내고 다녀요. 그럼 뭐야? 몬스터가 저렇게 바닥을 막 지저분하게 만들죠. 내가 그러면 이동하기가 힘들어지죠. 이게 아발로드 몬스터의 특징입니다. 아발로드 몬스터는 먼저 선타가 평타가 아니야. 내가 느려질 일이 없어. 도마뱀이 무용지물이지. 내가 타고 있는 도마뱀 무용지물이죠. 이 채집물이 없네. 그럼 더 깊이 들어갈래? 아니면 나갈래? 다른 아발로드 갈래? 선택하시면 돼요. 더 깊이 들어갈 거면 짝대기가 쳐져 있는 맵으로 들어가시면 되겠고, 그만하자 하면은 내가 나왔던 맵을 기억해 놔야 되겠죠? 내가 나왔던 맵으로 다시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다른 맵으로 뭐 이동하는 이제 웜홀로 쓰셔도 돼요. 위험하겠지만 무역로로 쓰셔도 되는데 별로 추천드리고 싶진 않네요. 자, 아발로드에서 나갈 때도 마찬가지로 조심해야 돼요. 입구를 또 막고 있을 경우가 있거든요. 입구에 지금 게이지가 없는데 괜히 왔다가 갱커들 대기하고 있으면 죽을 수 있어요. 실제로 아바로드에서 입구 틀어막고 여기서 이제 스택 관리하는 갱커들도 있습니다. 일부러 1stack만 계속 유지하게끔 왔다 갔다 하면서 나갔다 들어왔다 하면서 여기 앞에 더미를 하나 세워놓는 거죠. 내가 왔다, 오는 게 보였다. 그러면 더미를 얼른 내보내요. 그럼 뭐예요 이거? 00 돼버리죠. 나 못 나가죠. 그러면 갱커들이 우르르 와서 나 죽여요. 그런 방법을 쓰는 갱커들도 있어요. 알고는 계세요. 일단 아발로드 입구에 빨가벗고 있거나 좀 의심스러운 유저가 한 명 서 있다라고 하면은 의심하셔야 돼요. 이거? 입구 스택 관리하면서 갱킹하네? 의심하셔야 됩니다. 요렇게 간단하게 블랙존과 이제 아발로드 체념 컨셉과 이제 기본 베이직 세팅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레드존에서 입구를 틀어막았을 때 이제 비집고 들어가는 방법 알려드렸어요. 주의해야 할 부분은 입구를 통해서 나가려고 할 때 내가 선타로 때려버리면은 전투 중이라서 못 나가요. 그러니까 내가 공격 안 하는 게 좋겠죠. 되도록이면은 내가 때려서 애들을 막 기절 넣겠다 뭐 이런 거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공격하고 있는 중으로 이제 판별돼가지고 전투 중에는 나갈 수 없습니다 라고 뜹니다. 중요한 건 무엇보다도 적당한 수준으로 템을 가져가셔야 돼요. 블랙존과 레드존 파밍 준비하는 거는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다음 7화에서는 실제로 갱커들이 쫓아올 때 또는 내가 채집하고 있는 도중에 갱커들을 checking하고 도망가는 요령, 생존을 할 수 있는 요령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